할렐루야.
아멘.
풍랑은 전진하는 자의 벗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풍랑은 전진하는 자의 벗이다. 이거 누가 말했냐 그러면 막 풍랑이 일 때 바람개비가 뱅뱅 도는 것을 좋아한 사람이 한 말입니다. 이 사람은 바람이 불어서, 어, 바람개비가 막 돌면 좋아한다고 그래요. 그런데 항상 바람이 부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무풍지대가 되면 바람개비가 돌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은 바람개비를 들고 달린다고 그럽니다. 달려나가면 바람이 돌기 때문에 바람이 불기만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바람이 불지 않으면 나는 바람개비를 들고 달려간다 라고 했습니다. 아, 책에서 이 글을 읽으면서 두 가지로 한번 적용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이 풍랑을 하나님의 은혜로 적용을 해봤습니다. 내 인생에 하나님의 은혜가 불면 바람이 뱅뱅 돌듯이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떨 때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것 같아요. 무풍지대처럼 아무 움직임이 없는 그런 상황이 될 때, 그때 우리가 이 바람개비를 들고 하나님을 향해 달려가면 좋겠다. 은혜를 향하여 달려가는 그런 노력을 할 때, 그런 노력을 통해서도 주의 은혜가 임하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또 하나는 이 풍랑과 바람개비의 관계를 인간관계에 한번 적용을 해봤습니다. 인간관계가 어떤 것이냐? 인간관계는 관계와 접촉 속에서 이루어지죠. 바람과 풍랑개비가 만날 때에 바람이 배가 돌듯이 사람은 관계를 통해서 형성되어지고 그 관계 속에서 의미가 나온다. 그러니 내 인생 관계에 좀 관계가 없다 싶을 때는 또 달리듯이 바람개비의 움직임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노력을 하게 된다면 나의 인간관계 속에서도 풍요로움이 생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듯이 아들, 딸 구별 말고 둘 만나 잘 기르자 라는 표 기억하십니까?
예.
다 그런 세대를 거쳐 오셨지 않았습니까? 그러다가 하나만 낳아도 삼천리는 초 많은 이랬댔습니다. 그랬다가 셋부터는 부끄럽습니다. 이런 표어들을 국가가 만들어서 홍보했더랬습니다. 그런 홍보 결과 지금 인구 절벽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나라가 된 거예요. 미래를 모르고 막 인구를 제한했던 그런 결과가, 하나님의 뜻을 역행했던 결과가 지금 많은 나라에서 인구 절벽이라는 위험한 상황에 봉착하고 말았습니다.
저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지만 저도 국가정책에 성실히 준행한 사람입니다. 둘만 낳아 잘 기르자라는 국가정책에 따라서 딱 둘만 낳고 더 이상 낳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던 저희 가정에 국가정책에 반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갑자기 셋째가 생긴 겁니다. 예상하지 않았던 셋째가 생겨서 처음에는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의 말씀보다 국가정책에 더 따랐던 모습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어졌고, 또 내가 생각하지 않았지만 하나님 주신 특별한 선물인 이 셋째를 통해서 누리는 기쁨이 얼마나 큰가라고 하는 것은 지금도 마음껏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것을 통해서 즐거움을 누릴 수 있지만 자녀를 통해 누리는 즐거움보다 더 큰 것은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생각하지 않았던 셋째를 통해서 즐거움을 누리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셋째는 생각하지 않았던 아이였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생각하지 않았던 일이 우리에게 더 큰 기쁨이 될 때가 있습니다. 내 인생에 예상하지 않았던, 내 삶에 생각하지 않았던 그런 일인데, 그런 만남인데 그것이 훗날 내 삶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고백하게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을 찾아갑니다. 동일하게 우리 주님께서 우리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주님이 제자들을 찾아갔을 때 제자들은 그 주님이 왜 자기를 찾아왔는지를 이유를 몰랐습니다. 그 주님과 자신과의 만남을 통해서 자신의 삶이 어떻게 전개될지도 전혀 몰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찾아오셨던 겁니다. 마치 우리를 찾아오셨듯이. 그래서 주님이 관계라고 하는 것을 맺으셨고 그 관계 속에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러하고 앞으로도 그러할 겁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렀습니다. 제자를 부르신 목적이 뭡니까? 제자를 부르신 목적은 뭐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기 위한, 세계 복음화를 위한 뭐 그런 일들이지 않습니까? 그 엄청난 일들을 위해서 부르셨지만 그보다 먼저는 제자들과 함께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목표를 앞두고 주님이 제자들과 더 좋아하셨던 것은 함께 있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은 제자들과 함께 있고 싶어 하셨습니다. 관계를 맺고 싶어 하셨습니다.
거룩한 사명은 어디서 나오느냐? 관계 속에서 나옵니다. 주님과 제자들의 관계가 끈끈하게 맺어지고 제자가 주님의 뜻을 알고 주가 제자들의 마음을 알아 이해될 때 그 속에서 사명도 나오고 거룩한 목표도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만남과 관계가 있을 때, 있어야만 그 속에서 진정한 가치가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 주님이 귀신 들린 자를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귀신 들린 자가 주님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삼십오 절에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 귀신 들린 사람의 말이 맞는 말 같습니까? 틀린 말 같습니까? 자, 지금 예수님과 이 귀신 들린 사람은 아는 관계입니까? 모르는 관계입니까? 모르는 관계입니다. 모르는 관계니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는 말입니다. 사람이 만난 적이 없는데, 관계를 맺은 적이 없는데 무슨 관계가 있겠어요? 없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던 제 막내 예준이도 제가 알았던 아이가 아닙니다. 몰랐던 아이인데 하나님이 선물로 주셔서 그 아이와 함께 있으면서 관계를 맺으면서 그 막내를 통해서 또 사랑을 누려가듯이 몰랐던 관계가 만남을 통하여 그 속에서 의미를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물은 것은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왜 상관없는 이 사람을 찾아오셨냐 그러면 주님이 이 사람과 관계를 맺기 위해서입니다. 이 사람과 관계십을 형성하기 위해서 찾아오셨던 겁니다. 만남은, 우리의 만남은 결코 우연이 아니야. <laughs> 여러분, 만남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 하는 것을 믿습니까?
예.
그러면 우리의 모든 만남은 뭐죠? 하나님의 섭리, 주권, 계획이죠. 모든 만남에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신앙적으로 고백을 하는 겁니다. 뭐 뉴스에, 뭐 티비에 보면 그 나이 드신 분들이 나와서 뭐 퀴즈를 하면서 자기 배우자를 향하여 평생 왼수 그러지 않습니까? 평생 왼수. 평생 왼수라 하더라도 이 평, 평생 왼수가 우연히 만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만나진 사람이라면 그 평생 왼수를 향해서도 미소를 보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우연으로 생각하느냐 섭리로 생각에 따라서 사람의 관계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종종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그때 그 사람을 만나지 않았다면 내 인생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나중에는 그 사람과의 만남을 제가 굉장히 지금도 좋은 만남을 얘기를 하지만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이십 대에 제가 군대에서 만났던 제 사부입니다. 제 군대 사부. 그때 이십 대에 제 나이, 나이는 어렸기 때문에 영적인 철도 적었고 사고 개념도 좁-, 좁았고 인간관계 폭도 좁다 보니까 군에서 만났던 제 사부와의 관계가 너무너무 힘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사부를 만난 것이 제 인생에 정말로 힘든 일이었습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 한 분은 지금의 기아 타이거즈, 이전에 해태 타이거즈였죠. 그 야구팀, 프로팀을 좋아합니다. 그쪽 출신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쪽 지역에 그 프로야구팀을 좋아해요. 왜 좋아하냐고 제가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군대에 있을 때 자기 고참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그 고참이 그쪽 사람인데 너무 잘해준 고참 때문에 그 팀, 프로야구팀까지 좋아하게 됐다더라고요. 연고지도 전혀 없는데 군에서 만나서 잘해줬던 고참 때문에 그 팀을 좋아한다. 저는 정반대였습니다. 저는 제가 군대에서 만난 제 사부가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너무너무 싫었고 너무너무 괴로웠습니다. 제 사부는 사회에서 기계를 만진 사람이었어요. 저는 사회에서 신학을 다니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이 만나가지고 연대본부 전 부대에 있는 그 부대원을 다 두 사람이 관리를 해야 했습니다. 식당도 관리하고 연대장 집도 관리하고 장교들 관사도 관리하고 의무중대도 관리하고 목욕탕도 관리하고 배관도 관리하고 엄청나게 많은 일들이 그 사부와 제가 두 사람이 맡아 했는데 저는 그때까지 기계치였거든요. 기계치였고 제 사부는 군대에서 기계를 만진 사람이었어요. 자기는 잘해요. 제가 신학교를 다니다 왔으니 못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못하면 좀 사근사근 가르쳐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근데 제 고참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제 고참은 생긴 것부터가 산적이었습니다. 제가 붙인 별명이 아니라 이미 부대 소문났더라고요. 야, 너 그 사부 산적이다 그러더라고요. 생긴 것도 우락부락하고 얼굴에 털이 얼마나 많은지 털, 털 보통입니다. 저는 그래서 털이 많은 사람이 싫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은 털 많은 사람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제 사위가 털이 많은 사람이 되어서 지금은 털 많은 사람을 좋아합니다. 어, 이제 털, 털을 생각하니까 뭐 이제 우리가 더워지니까 뭐 해수욕장 가고 그러면 옷을 다 입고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딱 벗을 때 가슴에 털도 딱 있고 뭐 배꼽도 털도 딱 있고 그러면 좀 멋있을 것 같아요. 뭐 근육이라도 우리 장로처럼 근육이라도 있으면 뭐 벗고 있지만 벗어놓으면 밋밋한 가슴에 뭐 그런 것보다 털도 좀 나면 좋겠다 싶은데, 어쨌든 군에서는 그 털이 싫었는데 지금 털이 좋아요. 하여간 제 산적은 털이었어요. 이게 털도 많은 사람에다가 막 생김도 우락부락하고, 그러니까 군대란 사회지 저보다 고참이죠. 둘밖에 없죠. 이 사람이 저한테 다정다감한 게 아닌 거예요. 언제나 욕이 먼저 튀어나오고 야단부터 치고, 그러니까 안 그래도 기계친 사람이 그 친구 만나면 심장이 떨리고 군대 생활이 너무너무 두렵고 힘든 거예요. 이제 틈만 나면 교회를 찾아가서 펑펑 울고 예배를 드리면 눈물만 나고 하나님 원망스럽고 뭐 그런 거예요. 왜 이런 사람을 만나겠습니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라고요. 우리의 만남은 악연이었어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너무너무 괴로웠어요. 왜 이런 사람 하나님 만나게 해주셨습니까? 왜 이런 사람을? 그렇게 생각되니까 이제 막 더 싫은 거죠. 왜 하나님 나한테 이런 보직을 줬습니까? 왜 이 강원도 양구 방산리 이 골짜기 양구까지 보내가지고 나를 이렇게 외롭게 하고 힘들게 합니까? 모든 것들이 힘들기만 하고 모든 것들이 괴롭기만 하고 그 순간순간들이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제 고참이 제대할 때까지 저의 군생활에서는 웃음이 없었어요. 저는 군생활 때 웃음을 잃어버린 사람이었어요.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신학교를 다니던, 다니다가 전도사였는데도 불구하고 저의 삶은 한 사람의 만남을 통해서 너무나도 힘들었던 겁니다. 왜 이 사람을 만나게 하셨습니까? 마치 귀신들 사람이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하듯이 그렇게 저는 이 사람 때문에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은 군대에서 기계를 만진 것에 대해서 늘 감사하고 있고 그 사부를 만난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어요. 지금은 제가 기계를 잘 만집니다. 제가 엔간한 건 다 수리합니다. 뭐 교회에 무슨 문제가 있거나 집에 뭐 있으면 제가 잘 만집니다. 대부분 한번 도전해 봅니다. 고칠 수 있도록. 경험치가 쌓였고 하나님이 그런 기회를 주셔서 제가 살아가는 많은 날 동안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셨는데 그때는 몰랐던 거예요. 만남이 하나님의 섭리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그 상황 속에 휘둘려서 주의 뜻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많은 시간 동안 눈물을 흘리고 감사하지 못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렇게 이십 대 제가 삶을 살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에 와서 되돌아보면 그때 제가 지금의 그때라면 우리 고참에게 아, 사부님 좀 가르쳐주세요. 나 이거 모르는데 이거 좀 해주세요. 그렇게 과외 수업을 받듯이 제가 먼저 다가가서 도움을 받았을 텐데 그땐 제가 어리다 보니까 그러지 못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닙니다. 나이가 들어도 다름이 없더라고요. 제가 첫 번째 담임 목회지에서 예상치 않게 저와 힘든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힘든 분들도 하나님이 저에게 붙여주신 하나님의 섭리에 의한 만남이라는 생각을 하기보다는 그 불편한 관계 때문에 저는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뜻을 잘 찾지를 못했어요. 이십 대는 어려서 그랬다라고 치부할 수 있겠지만 사십 대가 되고 오십 대가 되었어도 여전히 저는 그 만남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 속에 들어있는 은혜를 보기보다는 주어진 현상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상실했던 그런 시간들을 보냈던 겁니다. 참 부족하죠. 참 어리석지 않습니까? 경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경험을 반복하고 있으니까 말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달라졌는가? 지금은 어떤가? 라는 질문을 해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가 쇼생크 탈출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쇼생크라는 감옥에서 탈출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거기는 살인자를 비롯한 이 무기징역을 받은 사람들이 평생 거기서 나오지 못하는, 탈출할 수 없, 할 수 없는 감옥입니다. 그 감옥에서 장기수들에게 심사관들이 한 번씩 질문합니다. 십 년 복무한 사람, 이십 년 복무한 사람, 삼십 년 복무한 사람, 그런 사람들을 십 년 주기로 만나가지고 질문을 해요. 이런 질문합니다. 당신은 변화가 되었습니까? 당신은 사회에 나갈 준비가 되었습니까? 이런 묻는 거예요. 그 감옥에서 당신 변했어요? 과거에 살인자, 나쁜 사람, 암과 같은 존재에서 변했냐고 질문하는 겁니다. 그렇게 질문하면 다 그렇게 말하죠. 예, 저는 변했습니다. 저는 이제 사회에 나가면 죄짓지 않고 착한 사람이 될 겁니다. 저는 변했습니다. 나가게 해주십시오. 라고 얘기하는데 심사관들의 눈에는 그렇게 보이지 않는 겁니다. 다 거부를 당해요. 누가 나가냐 그러면 나는 변하지 않았어요. 난 여기서 평생 살 거예요. 그런 사람을 내보내는 거예요. 모든 자신의 힘을 다 내려놓은 사람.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을 하신 이후에 베드로를 만나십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묻지 않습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어요. 이 질문 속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너 이전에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나를 사랑한다고 했었잖아. 기억하지? 다른 제자들보다 네가 더 사랑한다고 했었던 거 기억하지? 그때를 기억하시면서 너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묻습니다. 잘 아시듯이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예! 사랑합니다! 못합니다. 그 말 못하죠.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이제는 내가 이 사람들보다 더 사랑해요 라고 자신만만하게 소리쳤는데 경험치가 쌓이고 자신의 실패를 경험하고 부끄러운 모습을 알고 난 뒤부터는 그 고백보다 더 중요한 게 내 마음의 중심이 어떠한가를 주님에게 아뢰는 모습으로 변화되어 있는 그런 베드로의 모습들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저에게 질문을 던져보거든요. 너 그럼 지금은 변했니? 너 지금은 잘하니? 너 지금은 어떠니? 라고 주님이 저한테 물으신다면 저도 베드로처럼 자신 있게 말할 수 없어요. 다만 이랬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주님이 저에게 야, 너 많이 발전했네? 너 점점 좋아지고 있어. 이런 말씀을 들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만남 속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데 그 섭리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그 속에 주님이 주신 주의 뜻을 발견하기 위해서라도 발전하는 모습을 주님이 보셨으면 좋겠다. 저의 중심을 주님이 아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 귀신 사람 소리쳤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그래, 나도 너와 상관없어. 그리고 떠나신 게 아니에요. 그 상관없다고 소리치는 사람을 향해서 주님은 끝까지 그를 붙들고 그를 만나서 그를 고쳐주십니다. 그의 인생을 변화시켜 주시죠. 관계가 형성된 거예요. 성경에는 이 사람이 주를 만나서 고침받고 난 뒤에 그 뒤에 어떻게 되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저는 그런 생각해 봅니다. 자, 이 사람이 어떻게 되었을까? 무슨 상관이 있어요? 라고 했지만 고침받고 난 뒤에 주님을 보자 주님이 자신을 찾아와 주신 거 있지 않습니까? 자신을 살려주신 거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주님을 얼마나 좋아했을까? 얼마나 감사했을까? 평생 주님을 생각했을 것 같아요. 평생 자기를 찾아주신 주님께 감사했을 것 같아요. 평생 기억하며 살았을 것 같아요. 이게 관계 형성입니다.
관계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소리칠 수 있겠지만 하나님 섭리에 의해서 그 속에 주님이 예비하신 은혜가 있음을 알게 되어지면, 제가 제 고참을 그렇게 싫어했었지만 지금은 고맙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한번 만났으면 좋겠다. 연락처를 찾을 수가 없어서 인터넷에 그 고참 이름을 검색해도 이름 나오지가 아니니까 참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만나서 그때 내가 참 미안했었다는 얘기를 하고 싶고 그분을 한번 만나서 정을 나누고 싶거든요. 너무 고마운 분이니까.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것을 알게 되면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관계 속에서 만약에 나의 이 만남은 의미가 없어, 무의미해 라고 생각되어진다면 그 만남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우리는 모든 만남, 모든 관계를 우연이 아니라고 믿지 않습니까? 섭리라고 믿고 있잖아요. 섭리라고 믿는다면 그 섭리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내가 그 관계를 섭리로 보지 아니하고 왜 이런 만남이야, 왜, 왜, 왜 라고 생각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는 내게 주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 섭리를 생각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찾아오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모든 만남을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가 아니라 무슨 뜻이 있을까? 무슨 뜻이 있을까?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을까? 이걸 생각하게 된다면 그 만남 속에서 기름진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바람이 없을 때 기다리지 말고 내가 바람개비를 들고 달려가면 되듯이 그 사람과의 관계 속에 더 적극적으로 들어가게 될 때 그 속에서 은혜를 퍼낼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 관계를 맺을 수 없는 무인도에 살게 하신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공동체로 살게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평생 누군가를 만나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그 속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 어떤 만남을 만나든 간에 그 만남 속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사실을 믿고 그 속에서 주의 은혜가 있음을 기대하고 그 은혜 향해 달려간다면 그 모든 만남 속에서는 기름진 열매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네.
모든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기름진 열매를 마음껏 만들고 그 열매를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